안녕하세요. 충남체육회 소속 포켓볼 선수 한소예입니다. 중학교 때 그냥 친구들이랑 지나가다가 그냥 포켓볼장 들어가서 몇 번 친 기억이 나가지고 그때 되게 재밌었던 기억나서 그냥 갑자기 포켓볼 한번 쳐볼까? 좀 그런 식으로 접근했던 것 같아요. 제가 대학 다닐 때 따로 취미생활도 없고 해서 너무 심심해가지고 처음에는 취미로 그냥 동호회 생활을 하다가 좀 시합도 나가보고 하니까 너무 재밌어가지고 입상도 하고 그러면서 선수 등록을 하게 됐어요. 작년에도 아시아 선수권 입상도 했고 이제 좀 상승세다 보니까 이제 충남에서 김영택 회장님께서 저를 좋게 봐주셔서 이제 좋은 기회를 주셔가지고 올해는 이제 이적을 하게 됐습니다. 저희 부모님 세대 때는 당구장이 좀 그렇게 좋은 인식이 아니었어서 반대가 좀 심했었어요. 근데 제가 너무 많이 좋아하고 하니까 나중에는 응원해주시고 지금은 누구보다 훨씬 더 많이 응원해주시죠. <laughs> 네. 제가 첫 등록한 거는 2017년도 때 등록했어요. 그때는 제가 진짜 친했던 선수 언니가 있었는데 그 언니 소개로 제가 처음에는 경남으로 등록을 했어요. 등록한 첫 해에 그 체전을 나갔고 일단 분위기가 너무 달랐어요. 동호인 시합이랑은 분위기도 너무 달랐고 좀 적응하기까지는 좀 걸렸었던 것 같아요. 시간은 한 2년 정도는 적응이 안 돼서 <laughs> 좀 많이 힘들었어요. 네. 솔직히 없었어요. 아마추어 있었을 때 마지막 시합은 우승하자마자 그냥 바로 등록을 해버려서 좀 아무 준비 없이 등록한 <laughs> 그런 케이스라 너무 좀 조급하게 등록을 했어요. 네, 없었어요. 저도 누구한테 배웠으면 더 빨리 늘지 않았을까. 지금은 후회되는데 그때는 그런 생각을 못 했었던 것 같고 그냥 혼자 공부하면서 <laughs> 혼자 깨닫는 그런 연습을 좀 많이 했어요. 유튜브도 많이 봤고 이게 세계적인 선수들 동영상도 많이 봤고. 저는 언젠가는 우승해보지 않을까? 그런 마음이 있었어서 물론 기뻤죠. <laughs> 당연히 너무 기뻤고 아, 드디어 해냈다 뭐 이런 기분이었어요. 속으로는 드디어 우승했다라고 했지만 좀 무덤덤했던 편이었던 것 같아요.
그때는 국내 시합 우승했을 때보다 훨씬 훨씬 좋았어요. 솔직히 좀 믿기지도 않았고 그때는 주변 신경 안 쓰고 제 공에만 집중했던 것 같아요. 좋은 경험이었고 앞으로도 더 잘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자신감도 생기고 너무 좋은 경험이었어요. 원래 좀 선천적으로 긴장을 하지 않는 스타일이기도 하지만 우선은 국내 시합은 선수들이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일단 대회를 나가도 일단 소수의 좀 선수들이 있기 때문에 좀 긴장감이 떨어지는 건 사실이에요. 국제 시합을 나가보니까 저도 조금은 긴장을 하더라고요. 그때 처음 느꼈고 근데 오히려 긴장하다 보니까 집중이 훨씬 더 잘 되더라고요. 이거를 내가 실수하면 안 되겠다 이런 생각 때문에 그래서 저한테는 더 좋은 경험이고 그래서 좀 외국 시합이 더 맞는 것 같아요. 저는 시합 때 긴장을 잘 안 해요. 그것도 일단 장점인 것 같고 많이 지고 있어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많이 역전승도 해봤고 그런 게 장점, 노하우? 처음에는 연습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몰랐거든요. 그래서 혼자 그냥 무작정 대만으로 갔었었어요. 연습을 어떻게 해야 되나 몰라가지고 그때 많이 배워왔고 요즘은 그 루틴대로 연습을 하고 있어요. 게임 치는 것 또한 연습 중에 하나니까 하루에 8시간에서 10시간 정도는 치는 것 같아요. 아무것도 모르는 상황이었으니까 너무 답답해서 집에서 자고 있다가 아, 대만을 가야겠다. 그러고 나서 며칠 뒤에 그냥 바로 떠났었어요. 저 혼자. 거기서 좀 많이 배워왔어요. 제일 크게 느낀 거는 연습. 이제까지 제가 쳤던 거는 연습이 아니구나 그런 걸 느꼈어요. 네. 예를 들면은 공이 15개를 연습을 한다고 하면은 저희는 일자공을 연습을 많이 하거든요. 그거를 만약에 15개 중에 7번째를 쳤을 때 공이 안 들어갔어요. 그럼 저희는 그냥 치는데 거기는 이제 7번째 안 들어가면 다시 처음부터 시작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정말 처음부터 끝까지 다 성공을 해야 그게 한 세트 성공한 거예요. 도움을 받아서 집중도도 확실히 달라지더라고요. 이걸 실수를 하면 안 되니까. 시합하지 않을 때는 귀여운 동생들이 될 수도 있고 좋은 언니들이 될 수도 있고 그런데 다 같은 마음일 것 같아요. 이제 시합장 들어가면 그 순간에는 그냥 경쟁자? 근데 이제 시합 끝나면 웃으면서도 인사하고 그냥 그렇게 지내는 것 같아요.
저는 동생들, 하린이랑 혜주랑 제일 친하게 지내고요. 일단 동호회로 시작했기 때문에 동호인 언니 오빠들이랑 좀 가깝게 지내요. 네. 롤모델은 우선 많은 선수들이 그러겠지만 김가영 선수, 네, 진짜 많이 노력하는 선수거든요. 연습량도 엄청나고 볼 때마다 좀 대단하다는 선수예요. 가영 언니를 닮고 싶은 선수가 많지 않을까요? 저 또한 그렇고. 이제 선수 등록한 지 얼마 안 됐을 때 언니가 계셨던 구장에 제가 원래 있었어요. 그때 게임도 쳐주시고 그래가지고 많이 배웠어요. 안타깝기도 하고 일단 진짜 열심히 하는 선수들이 많은데 빛을 좀 발하지 못하는 것 같아서 이제 선수가 좀 많아지면 저희도 좀 재밌게 시합도 할 수 있고 시합도 많아지고 상금도 좀 올라가고 하면은 어린 친구들도 이제 시합하려고 하는 그런 디딤돌이 되지 않을까 아쉬워요. 요즘 TV에서도 많이 나오고 하니까 가끔 저도 쳐보거든요. 근데 쿠션은 나름 재미도 있더라고요. 근데 전 아직은 제가 전향하고 싶다는 생각까지는 아니고 가끔씩 그냥 너무 루즈할 때? <laughs> 그럴 때 한두 게임씩 치고 그러고 있어요. 제일 큰 목표는 전국체전에서 일단 색상은 상관없이 메달을 따는 게 목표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해외 시합, 국제 시합에서도 좋은 성적을 또 낼 수 있도록 제 목표입니다. 올해 안으로 랭킹권 3위권 안에는 드는 게 목표고, 일단 <laughs> 체전 메달과 국제 시합도 입상권을 다시 들고 싶어요. 포켓 시합은 대부분 남자부, 여자부가 따로 나눠지니까 그런 아시아 선수권 같은 그런 시합에서 우승하고 싶습니다. 항상 응원해주는 우리 엄마, 아빠 같은 우리 고모, 그리고 제가 좋은 환경에서 당구치게 도와주시는 우리 재성 오빠 정말 고맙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한테 좋은 기회 주신 충남 김영택 회장님과 조필영 감독님한테 감사드립니다.